자, 먼저 기본적 분석 내용 보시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 분석이라 함은 이제 그 주식에서 아무래도 이제 그 전반적으로 기술적 분석하고 대비되는 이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 있는데, 기본적 분석이라 함은 이제 기술적 분석하는 대비되는 이제 주로 이제 펀더멘탈, 뭐 재무제표라든지 아니면 전반적인 뭐 기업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경기 거시경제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그런 분석적인 툴을 통해서 분석하는 거를 이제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고, 이제 기술적 분석은 이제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은 이제 뭐 좀 테크니컬한 뭐 차트를 보고 한다든지 시간적인 이제 timely하게 이렇게 매수 매도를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기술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자, 우선은 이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분석 그 차이를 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보시면은 이제 기본적 분석 여기 교과서 143페이지고요. 143페이지고, 자, 내용 보시면은 이제 주로 차이점 설명드리면은 기본적 분석은 이제 내재 가치를 분석하는 거, 그다음에 기술적 분석은 시장의 수요, 공급 같은 이제 가격에 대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뭐 이런 뭐 재무제표라든지 그다음에 뭐 비계량 분석을 하지만은 기술적 분석에서는 뭐 차트를 주로 분석하는 뭐 차티스트들은 이제 기술적 분석가들에 해당되게 되겠습니다. 자, top-down, bottom-up 같이 이제 top-down은 이제 거시경제 위에서부터 이제 아래로 쭉 내려가는 분석 기법이고, bottom-up은 이제 아래서부터 뭐 기업을 연구하고 탐사하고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인 시장을 보는 그런 bottom-up 방식이 있는데, 이 둘 다 전부 다 기본적 분석의 방법입니다. 자, top-down 방식은 이제 경제, 산업, 기업 순으로 가고, 자, bottom-up은 말 그대로 이제 밑에서부터 이제 기업에서 이제 하나하나 기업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주로 이제 크게 선물 거래를 한다든지 뭐 주식 거래나 선물 거래 하실 때 크게 뭐 코스피를 갖고 거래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top-down 방식을 주로 선호를 하실 수밖에 없고, 지수랑 관련된 거니까 그러니까 대형주들 거래를 하실 테고, 아무래도 좀 이제 작은 소형주들이랑 뭐 이제 그런 종목들을 주로 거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시장 뭐 지수보다는 개별적인 종목의 호재나 뭐 악재에 따라서 거래를 하시는 이제 bottom-up 방식을 선호하시게 됩니다. 자, 이 내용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뒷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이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과 거래가 먼 것은 쭉 나오고 뭐 수요 공급, 기술적 분석은 이제 그 테크니컬 차트를 갖고 한다 그랬죠. 자, 기본적인 분석은 top-down, 기술적 요거 아니죠. 둘 다 뭐라 그랬죠? 둘 다 기본적 분석이에요. 둘 다 기본적 분석입니다. 펀더멘탈. 그래서 답은 이제 4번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쭉 이제 내용 나오고. 자, 여기도 잠깐 살펴볼게. 자, 거시경제 변수와 주가와의 일반적인 관계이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경기가 좋아지고 나면 주가 상승하는데 이게 얼핏 보면은 맞아 보이지만은 아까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죠? 자, 선행지수 말씀드렸죠. 주가 지수는 경기의 선행지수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경기가 좋아지고 난 다음에 주식이 가는 것이 아니라 주식이 먼저 경기가 좋아질 거라 예상을 하고 먼저 오르고 그다음 경기가 좋아지는. 물론 반드시 그렇진 않아요. 주식이 경기가 좋아질 거라 예상하고 먼저 매집을 해서 올랐지만 실제 그거를 뭐 까보니 말 그대로 실제 뭐 결과를 보니 뭐 안 좋았으면 다시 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자, 하지만은 여기서 순서는 이게 먼저 가고 이게 가는 건 아니에요. 순서가 바뀐 거예요. 주가가 먼저 이렇게 만약에 반드시 그렇진 않지만은 보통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경기에 대한 호황을 예상을 하고 먼저 가는 거기 때문에 둘 다 앞뒤 순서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번이 답이 되게 되겠죠. 자, 뒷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쭉 나와. 이건 내용 이제 이거는 앞에 제가 지난 시간 설명한 거 섞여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되고, 자, 뭐 PC업과 쭉쭉 나와 있고, 자, 이거는 이제 쭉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여기서 이제 자, 여기도 잠깐 볼게요. 다음 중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는, 자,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 자, 보통 주가라는 것은 이제 그 요인들이 있죠. 자, 이자율이 상승, 자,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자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주식보다는 이제 채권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자율이 이제 상승하는 경우는 아니에요. 이자율이 하락을 해야지 보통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자, 물가가 완만하게 상승하는 경우는 이건 맞게 되겠고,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는 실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 수입 물가가 올라지면은 기업에 대한 그런 비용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주가의 상승 요인은 되지 않습니다. 자, 수출 기업의 경우는 환율이 올라가야 돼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출을 많이 하는 그런 업종들이 많이 있는데 환율이 올라가야지 실질적으로 외국 기업들과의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에 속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환율이 올라야지 자국 통화가 떨어지고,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뭐죠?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원달러, 예를 들어서 자, KRW가 있고 자, USD가 있을 경우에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뭐냐면은 자국 통화 KRW의 가치가 떨어지고 USD의 가치가 오른다는 거예요. 즉 환율 그 원화보다는 그 환율 그 다른 통화에 대한 가치가 오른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경쟁을 수출 기업 입장에서는 물건을 외국에 팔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게 상대적으로 그 외국 그 똑같은 물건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 가격적인 면에서 낮아진다는 것은 가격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출 기업들한테는 유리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출 기업의 경우 환율이 하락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게 되고 주가가 올라가려면 환율이 상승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수출 기업의 경우에요. 전체가 아니라. 또 이것도 중요한 게 완만하게 가야지 또 이게 뭐 급격히 상승을 한다든지 환율이 급격히 상승해서 예전에 한국 같은 경우 IMF 터졌었죠. 그런 것처럼 급격한 상승도 하지 않고 완만하게 이렇게 가는 경우에는 이제 수출 기업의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는 여기서 보면은 다 아니고 답은 2번이 되겠죠. 여기서 환율이 하락한 이것도 아니죠. 자, 상승하는 경우는 2번이 답이 됩니다. 자, 이제 기업 분석 재무상태표 들어가겠습니다. 자, 교과서 여기서 이제 좀 많이 시험 문제 쪽에 좀 자주 나오게 되는 게 자, 뒤에 여기 이제 앞에는 쭉 그 내용 일반적으로 보시면 되고, 뭐 흔히 여기는 뭐 그 자산부채 내용 나와 있죠. 나오게 되고 이제 그 용어 정리, 용어들에 대한 내용 쭉 나와 있으니까 이건 한번 저기 쭉 그 오늘 본 시간이 뭐 그런 이론 강의 시간 아니기 때문에 요약 정리 보시고, 여긴 주요 요점들에 대해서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이거 시험 점검한 복습 차원에서 쭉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재무상태표에 이렇게 뭐 자산과 부채, 자본의 계정, 그 다음에 이제 손익계산서, 그다음에 그 매출, 매출원가 쭉 나와 있는 그 용어들이 나와 있죠. 이거 한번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간상 이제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제 위주로 저희가 문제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153페이지 한번 보시고요. 자, 여기도 넘기겠습니다. 자, 재무 비율. 자, 여기 이제 그 단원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는 이제 그 아까 뭐 대차대조표 자산 그 손익계산서는 뭐 예전에 이제 회계나 뭐 이런 내용에서 많이 나오는 거고, 실제적으로 이제 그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제 증권 분석이라든지 이런 내용에서는 오히려 그런 자체는 그냥 용어를 알기 위한 그런 항목인 거고, 이거를 활용해서 실제 주식이나 투자할 때 그런 뭐 분석하는 툴로 쓸 때는 이게 재무 비율이 더 중요합니다. 재무 비율. 실제로 나중에 현업에서 일할 때도 그걸 자체 그 하나하나의 그 계정보다는 이거를 어떻게 구성해서 재무 비율을 갖고 뭐 수익성이 좋아질 건지, 활동성, 뭐 현금성 이런 거를 더 파악하는 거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재무 비율에 대한 이해가 더 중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잠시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그 앞에 152페이지 쭉 여기 내용 나와 있는 거, 자, 그 나와 있죠. 우선 재무 비율의 구성을 보시면은 이제 수익성 비율, 안전성 비율, 활동성, 성장성. 이거 시험 문제에 가끔 나오죠. 계산 문제. 이번 기본적 분석 단원에서는 이제 주식 배당 모형도 있고 좀 계산 문제가 많이 있으니까, 자, 계산 문제 같은 거는 웬만하면 다 한 번씩 접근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공식들을 이제 좀 많이 이제 공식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공식들이 많이 나오는데 공식을 좀 더 될 수 있으면 어차피 뭐 피할 수 없으니까 외워야 되는 상황 맞는데, 될 수 있으면 좀 더 좀 쉽게 공식을 이해할 수 있고 이거를 적용할 때 좀 어떻게 하는지 그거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재무 비율은 크게 이제 수익성, 안전성, 활동성, 성장성. 자, 수익성은 말 그대로 수익성. 끝에가 뭐가 나오겠죠? 무슨, 무슨 이익률. 무슨 무슨 이익률로 끝나는 것들이 많겠죠. 총자본 이익률이라든지 뭐 자기자본 이익률이라든지 이익률. 요건 다 수익성이에요. 수익성. 수익성이고, 그 다음에 안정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뭐 자본에 대비해서 부채가 어느 정도인지 이런 유동 비율, 재무 비율, 즉 부채 얘기가 쭉쭉 나오고 하는 그런 이제 안정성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활동성이라는 것은 실제 내가 갖고 있어도 이게 회전을 많이 하는지 여부를 아는 것이기 때문에 총자산 회전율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형식은 회전율, 아까 전에 뭐 수익성 이익률, 비율, 회전율, 그다음 성장성 비율은 이제 매출액 성장률 같은 성장률 개념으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공식 같은 경우도 보면은 밑에 이제 본의 순이익은 수익, 그러니까 자산분의 내가 갖고 있는 총 자본분의 수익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자기 자본분의 수익이 얼마인지 이런 식에 따라 뭐 이름은 좀 다르지만 개념이 순이익을 나누는 개념이고, 안정성은 이제 부채가 어느 정도 차지하는지 그런 포지션 개념, 활동성은 매출액을 이제 나누는 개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하나씩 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자, 이거 이제 요거 중요하죠. 내용 중에서 자, 수익성 비율, 자, ROA, 자, ROE, 뭐 ROS 나오는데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ROA, 이제 ROE 같은 경우 나오죠. 자, ROA, ROE는 그냥 그러니까 이거는 뭐 수험생들 뭐 어떤 성향에 따라서 어떻게 외우는, 어차피 공식을 외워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시험 문제도 풀어야 되고 공식 문제 많이 나옵니다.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풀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를 이제 말 그대로 뭐 좀 다르겠지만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는 그런 그 단어 있죠. 영어로 된 거를 그대로 그냥 풀어 쓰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공식을 외우는데 좀 유리할, 좀 더 이해가 쉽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ROA 같은 경우는 자, Return on Asset이죠. 말 그대로 풀어 쓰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공식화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리턴은 순이익이잖아요. 순이익. 이익이 되는 거고, 자, on asset. Asset은 자산이잖아요. 그렇죠? 자산. 자, 자산을 밑에 있고 분모가, 그러니까 분모가 자산이 되겠고 이익이 위로 올라가게 되는, 그럼 ROA가 바로 나오게 되겠죠. 자, 자기 자본 이익률도 마찬가지. ROE 같은 경우도 return on equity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equity 뭐예요? 자기 자본이죠. 자본분의 위에는 순이익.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나오겠죠. 뭐 순이익이 몇 퍼센트고 자본은 몇 퍼센트이고 이 중에서 뭐 ROE를 구하시오. 뭐 ROE 공식을 뭐 하나씩 하나씩 자기 자본의 당기순이익 뭐 이렇게 하면 어려우니까 그냥 말 그대로 용어를 그대로 외워놓고 그냥 그대로 풀어 쓰는 거예요. 그럼 ROE는 Return on Equity. 자, 리턴이 위에 있고 equity도 밑에 있다는 뜻이니까 자기 자본 밑에 당기순이익 위에. 이것도 마찬가지. ROS도 마찬가지. ROS는 뭐겠죠? 세일즈잖아, 세일즈. 그럼 세일즈가 밑에 있고 당기순이익인 그 뭐야, profit, 자기 리턴이 위에 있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공식을 좀 더 이렇게 단순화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그 총자본 이익률 ROA라는 것은 자, 매출액분의 당기순이익분의 이제 총자본분의 매출액, 이거를 분리할 수도 있어요. 자, ROA는 제가 위에 나왔듯이 총자본분의 당기순이익이에요. Return on Asset. 자, 당기순이익을 총자본으로 나눈 건데 이거를 이제 그 지표를 굳이 나눠서 자, 매출액 분모 깔고 위에 분자를 매출액 보내면서 앞에 있는 매출액분의 당기순이익은 매출액 순이익률이라고 하고 총자본분의 매출액은 총자본 회전율, 이렇게 다시 위에 있는 회전율과 이렇게 수익성 비율을 같이 섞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타내서 매출액 순이익률 곱하기 총자본 회전율을 바로 ROA라고 한다. 이거 저기 자주 나옵니다. 공식. ROA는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들어서 여기서 총자본 1000억, 자기자본 500억, 당기순이익이 60억이라면 ROA랑 ROE는, 자, ROA는 어떻게 되겠죠? ROA는 자, 60억을 Return on Asset 1000, 그쵸? 그러면 6%가 되는 거죠. 자, ROE는 뭐죠? 자기 자본을 나눈 거니까 60을 바로 자기 자본 500을 나누게 되면은 바로 이거는 12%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ROE랑 ROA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뒷페이지. 자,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도 이제 그 다른 거는 이제 그 비율로 나오는데 활동성은 여기는 몇 회, 몇 회, 몇 회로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회전율이 높을수록 효율적인 영업 활동을 의미하지만 회전율이 지나치게 높으면 자산의 부족함을 의미한다. 이거 뭐 개념적으로 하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